안녕하세요. 호주경제티비 리치입니다. 예, 오늘은요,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구일이고요. 어, 앞서 FOMC 유월 통화정책회의에서 나온 전망치를 여러분들한테 전 영상으로 말씀드렸는데요. 어, 요번에는, 어, 호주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어, 같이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아 갖고, 어, 오늘 영상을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부동산에 관심 있는 분들이 보시면 조금 좋을 것 같아요. 어, 제목을 제가 이렇게 달았습니다. FOMC 매파적 성향을 보이자 호주가 깜짝 놀라. 십칠 일 날 그날 호주 중앙은행 총재의 연설이 있었고요. 어, 시장 반응은 뭐 여전히 비둘기적이다 이렇게 반응을 했고, 호주 실업률이, 어, 코로나 이전 수준을 완전히 회복했다. 그리고 규제 당국의 건전성 규제 언급이 있었는데요. 대출 규제에 대한 내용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FOMC 이후에 해외 중앙은행들의 움직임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예, 첫 번째는 호주 중앙은행 총재 연설인데요. 어, 연설에서 이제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최근에 보았던 것보다 낮은 실업률과 빠른 임금 상승과 함께 강력하고 지속적인 경제 성장으로 전환되는 것을 보기를 원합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인플레이션 목표를 달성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어, 이사회 전략의 일환으로 인플레이션이 이에서 한 삼 퍼센트 목표 범위 내에서 지속될 때까지 금리 인상을 하지 않을 것입니다. 연말 씨피아이 인플레이션은 일부 대유행 관련 가격이 저렴해졌다가 다시 그게 풀리면서 기저효과죠. 유월 분기에 일시적으로 약 한 삼 점 오 퍼센트 정도로 급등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대유행 관련 공급 중단으로 인해서 공급 사이드의 수급이 약화가 된 거죠. 일부 품목 가격이 인상됐습니다. 원자재 가격이나 이런 게 가격이 인상됐죠. 그러나 그 이상으로 인플레이션 압력은 여전히 약화되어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높은 원자재 가격이 요즘 들어서 조금 가격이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인플레이션이 이에서 한 삼 퍼센트 범위에서 지속되기 위해서는 임금 상승이 최근보다 상당히 높아야 됩니다. 라고 그는 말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약간 벗어난 것 같습니다. 라고 이렇게 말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중앙은행에서는, 어, 이런 이유 때문에 물가도 아직 퍼즐이 맞춰지지 않았고 임금 상승도 아직 올라오지 않았으니 기준금리가 앞으로도 조금 더 시간이 걸릴 것 같다라고 이제 보고 있는 거죠. 이번 중앙은행 총재 연설에서 중요한 거는 뭐였냐면, 어, 칠월에 이제 발표할 힌트를 이제 주는 거였는데요. 하필이면 FOMC 어, 유월달 통화정책 회의가 예상보다 매파적으로 나와버리는 바람에 그쪽으로 시선이 쏠려서, 어, <laughs> 호주 중앙은행은 어, 약간 좀 찬밥 신세가 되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도 한번 봐야 되겠죠. 어, 일단은 뭐 첫 번째 언급한 건 뭐냐면, 그러니까 삼 차 큐이를 중단한다라는 거를 옵션에다가 이제 놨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비슷한 기간 동안 현재의 큐이 삼 차 프로그램을 반복한다라는 거, 그리고 구매 금액을 축소하거나 기간을 더 늘려서 구매를 분산하는 거, 그 다음에 데이터 흐름과 경제 전망을 기반으로 해갖고 채권 매입 속도를 더 자주 검토하는 방식으로 이동합니다. 이렇게 네 가지를 검토를 논의를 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 결론으로는 이제 말을 해주는 거예요. 우리는 첫 번째 옵션인 구월 채권 매입 중단을 배제. 그러니까 요거는 큐이는 계속 하겠다라는 얘기고, 배제하는 것 외에는 아직 결정 내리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세 가지 옵션을 지금 고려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중앙은행의 채권 구매 프로그램은 경제 회복에 필요한 조정 조건을 뒷받침하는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채권 매입 중단을 고려하는 것은 시기상조입니다. 이렇게 말을 했네요. 그러니까 요 셋 중에 하나 한다는 건데, 어, 지금 전에도 이제 옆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어, 커먼웰스 뱅크에서는 요거 오백으로 줄이는 거, 그 다음에 웨스트팩에서도 오백으로 줄이는 거, 다만 이제 내셔널 뱅크에서는 요거 칠백오십으로 이백오십 정도만 줄이는 거, 이렇게 예상을 한 거죠. 요렇게 봤을 때 일단은 요거는 이제 제외를 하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지금 현 시장 상황에서는 다소 긴축적으로 보고 있는데 요 상황은 조금 아닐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유력한 거는 뭐 한 삼 번하고 사 번인데, 음, 삼 번 같은 경우가 조금 가능성이 있는 게, 만약에 사 번을 하게 된다 그러면 이게 거의 단기 전망이기 때문에 어, 경제가 좋다 그러면은 매입 속도를 줄였다가 어, 경제가 갑자기 또 나빠졌어 그러면 또 매입 속도를 올렸다가 그러면 변동성이 굉장히 커지겠죠. 그러니까 어, 요거보다는 그래도 요게 조금 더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두 번째로는 호주 실업률입니다. 이번 오월달 실업률이 코로나 이전 수준을 완전히 회복할 정도로 어, 굉장히 좋게 나왔습니다. 어, 좋게 나왔을 때 항상 우리가 봐야 되는 게 있죠. 예, 제 구독자분들이라 그러면 조금 이제는 예상하실 것 같아요. 아무튼 뭐 스콧 모리슨 총리하고요. 어, 재무장관의 트위터를 이제 같이 볼 건데요. 똑같이 비슷하게 이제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호주 경제가 어, 다시 포효를 시작을 했다. 그러니까 뭐 크게 뭐 강하게 전 세계를 이끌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스콧 모리슨 총리도 job, job, jobs, more jobs 이렇게 얘기를 했네요. 그러니까 일자리가 다 늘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십일만 오천이백 개의 새로운 일자리가 생기면서 어, 실업률이 오 점 일 퍼센트까지 낮아졌다. 음, 전 세계를 이끌고 있다. 이렇게 트위터를 날리셨어요. 예, 오른쪽 그래프를 이제 보시면요. 실업률인데요. 실업률이 뭐 코로나 이전 수준을 완전히 회복해서 십칠 개월 내에 어, 가장 낮은 수준으로 지금 들어왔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호주 일자리 시장은 굉장히 좋은 상황입니다. 뭐 지금 뭐 시내에 나가 보면은 솔직히 자영업 하시는 분들 많이 힘들고 그런데 약간 좀 고개가 갸우뚱하긴 하죠. 그렇지만 전체적인 호주 경제적으로 봤을 때는 고용시장이 상당히 좋은 상황입니다. 이렇게 실업률이 낮게 나오자 이런 뉴스가 쏟아집니다. 호주 중앙은행 기준금리 인상 앞당길 것이다. 이런 뉴스가 쏟아지자 또 이제는 여러분들이 좀 잘 아실 것 같아요. 경제 전문가들이 항상 이렇게 비난하는 분이 한 분 있어요. 어, 크리스토퍼 조이스라고. 그 사람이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호주 고용시장은 허점이 있다. 어떤 허점이냐면 이렇게 고용이 이렇게 잘 나온 거는 비거주자 중에 이제 고용됐던 사람들, 그러니까 뭐 이주 노동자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삼십삼만 명이 떠나면서 그 일자리 공석이 어, 생기는 바람에 그것 때문에 이 통계가 올라간 거지, 어? 실제적으로 경제가 좋아서 고용이 늘어나서 이렇게 좋아진 게 아니다. 그러니 뭐 한 실업률이 이 퍼센트 정도가 움직이는 게 요거 때문이다. 이렇게 주장을 했어요. 그러니까 존경하고 본받고 싶은 호주 중앙은행 총재께서는 앞으로도 계속 큐이를 이어가 주시면서 우리가 이제 채권 투자를 했던 투자자 입장으로서 어, 비싼 가격에 채권을 좀 사주시길 바랍니다 하는 입장에서 뉴스를 내놓은 것 같아요. 예, 다음은 이제 세 번째인데요. FOMC 매파적인 성향을 보이자 호주 규제 당국 건전성 규제 언급, 그러니까 대출 규제 내용이 나왔습니다. 보고서에서 말씀드렸듯이 웨스트팩에서도 아, 올해 연말에 이 규제가 좀 들어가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예상을 했다가 다시 바꿨죠. 아, 내년 천하 할 것 같은데 이렇게 바꿨는데 갑자기 뜬금없이 FOMC 매파적인 성향 보이자 나왔다라는 거죠. 놀랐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재무장관 프라이덴버그는 어, 주택시장에 대해 중앙은행 총재 필립 로우하고 어, 오프라 웨인 바이어스와 이야기를 했다고 금요일 어제 밝혔습니다. 그는 주택가격 상승이 전 세계적으로 문제가 됐다고 말했다. 그러니까 전 세계가 다 오르는 거니 우린 괜찮아, 우리도 이렇게 말을 한 거고요. 구매자가 기록적인 저금리하고 연방정부의 홈 빌더 프로그램을 포함해서 정부 부양 프로그램의 혜택을 받았기 때문이다.
재무장관 조시 프라이덴버그는 높은 주택가격이 경제에 좋다 말하면서 중앙은행과 국가의 건전성 규제 당국은 부동산 가격이 치솟고 가계부채가 증가함에 따라 대출 기준을 강화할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네요. 시장을 식히기 위해서 대출 기준을 강화하는 은행 규제 기관, 어, 이런 식으로 어, 기사 제목이 나왔습니다. 호주 최대 대출 기관인 커먼웰스 뱅크는 새로운 대출 신청을 평가하는 데 사용하는 이자율을 인상할 것이라고 밝혔으며, 중앙은행과 호주 건전성 규제 당국은 향후 몇 주 안에 전국 시장의 열기를 완화할 방법을 고려하고 있습니다. 갑자기 나왔다는 얘기죠. 호주의 경우 생애 첫 주택 구매자가 급증하면서 투자자보다 실거주자가 시장에 진입을 많이 했습니다. 집 가격이 올라가고 소비에 대한 자신감이 더 생기고 모기지 대출하는 많은 사람들과 중소기업이 사업에 투자할 기회를 주는 것이 좋은 일입니다. 대출 많이 해주면 좋다는 얘기죠. 전반적으로 주택가격이 하락하는 대신에 상승하는 게 경제에 더 좋은 일입니다 하고 재무장관이 말했습니다. 그러나 재무장관은 이러한 가격 상승에 이점에 한계가 있다고 시그널을 날렸습니다. 우리는 가격을 모니터링해야 되고 과열되지 않았는지 확인해야 되며, 이것은 규제당국하고 중앙은행이 하는 일이지 우리가 할 일은 아닙니다. 저는 이를 면밀히 모니터링하고 우리가 실거주자에 계속 집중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뭐 재무장관은 이런 속내인 거죠. 실거주자는 건들지 마. 야, 우리 선거 있어. 실거주자는 건들지 마라. 미국의 에프오엠씨가 매파적으로 나오자 어, 규제당국은 호주 사 대 은행들한테 위험한 대출 데이터가 야, 이거 정확하지 않은 것 같은데 데이터 줄 것을 요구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어, 다음날 이제 어저께 어, 커먼웰스 뱅크에서는 모기지 대출 조건 플로어 금리를 올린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규제 당국이 위험한 대출 데이터 가지고 오라고 하니까 커먼웰스에서는 금요일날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플로어 레이트를 인상을 하겠다. 기존 오 점 일 퍼센트에서 오 점 이 퍼센트로 영 점 일오 퍼센트 올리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플로어 레이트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이제 대출이라든지 이런 걸 받았을 때 갚을 능력이 되는지를 어, 평가하기 위해서 오 점 이오 퍼센트까지 이거 이자를 갚을 수 있나 없나, 그래야지 이제 돈 빌려주는데 안전한지 안 한지를 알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대출 기준을 강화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시작은 에프오엠씨가 매파적으로 <laughs> 나오고 그 다음에 호주 규제 당국이 깜짝 놀래서 은행들한테 야, 위험한 대출 빨리 가져와. 데이터 뽑아보고 이거 위험한지 좀 평가하게. 그랬더니 아, 우리 잘하고 있다. 잘하고 있어. 그러니까 우리 대출 조건 강화할 거야. <laughs> 언제부터요? 어저께 발표를 한 거죠. 그러니까 시행 언제부터요? 당장 내일부터. 발표 금요일 날 하고 시행은 토요일 날. 그 대출 받는 사람들이 갑자기 은행 갔다가 어 이거 기준 이거 저희 어저께부터 바꿨거든요. 그러니까 월요일부터 이거 수입이 좀 늘든지 해야 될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커먼웰스는 자사의 결정이 외부 환경, FOMC, 우리의 규제 약속, 규제 당국을 고려했다고 말했다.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나온 뉴스가 뭐냐면 다른 은행들도 똑같이 커먼웰스처럼 이 길을 밟을 거다라고 예상을 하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예, 별도로 목요일에 중앙은행 총재 필립 로우는 어, 아프라가 고려하고 있는 미래 잠재적 거시 건전성 정책 옵션에는 디티아이 및 엘브이알 제한과 이천십사 년과 이천십팔 년 사이에 가치 이자만 상환형 투자자 대출에 대한 더 엄격한 규제가 포함되어 있다고 말했습니다. 얼마 전에 뉴질랜드 중앙은행에서도 더 강력한 디티아이 규제를 예고한 바 있습니다. 다음 이제 마지막인데요. 어, FOMC 이후에 해외 중앙은행들의 움직임을 좀 볼까 합니다. 예, 브라질 중앙은행 같은 경우는 영 점 칠오 퍼센트 포인트 금리 인상을 발표를 했고요. 인플레이션 기대가 급증함에 따라 기준금리를 삼 회 연속 영 점 오 피피 어, 인상을 했으며 더 빠른 인상의 문을 열어두었습니다. 그러니까 다음에도 또 인상할 수 있다, 이렇게 문을 열어뒀다는 얘기겠죠. 수요일 중앙은행 만장일치 결정은 블룸버그 설문조사의 삼십팔 개 예측과 정책 입안자의 자체 지침과 일치하여 사 점 이오 퍼센트로 기준금리를 끌어올렸습니다. 삼월 이후에, 어, 대출 비용은 총 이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 상승을 했습니다. 은행은 팔월의 다음 회의에서 또 다른 영 점 칠오 퍼센트 포인트를 인상을 목표로 하고 있지만 인플레이션 전망이 더 악화될 경우에는 더 큰 인상을 배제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물가가 더 오른다 그러면은 뭐 일 퍼센트 아예 그냥 올릴 수도 있다라는 얘기겠죠. 예, 전 세계 이제 금리가 어떻게 움직였는지를 좀 볼 수가 있는데요. 브라질 같은 경우는, 어, 유월 달에 올렸다라는 거고 사 점 이오 퍼센트 기준금리를 가져갔다라는 거고, 어, 씨피아이 물가 같은 경우는 한 팔 점 일 퍼센트까지 올라왔다. 그 다음에 이제 러시아가 올렸고 터키가 올렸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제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겠죠, 다른 나라들이.
십칠 일 날 뉴질랜드 지디피 성장률이 나왔습니다. 생각보다 굉장히 좋게 나와갖고, 어, 기존의 에이엔제트뱅크에서는 어, 이천이십이 년도 팔월 달에 기준금리 인상하지 않겠나 이렇게 예상을 했는데, 그게 육 개월이나 또 앞당겨져 가지고 내년 한 이월 정도에, 어, 금리 인상을 할 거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뉴질랜드 중앙은행하고 뭐 재무부는, 어, 디티아이 규제 강력하게 하겠다라는 시사를 했고요. 이를 통해서 생애 첫 주택 구매자는 부동산 시장에서 계속 구매를 할 수 있지만 생애 첫 구매자는 조금 완화적인 입장을 어느 정도는 가져가겠다라는 거고, 럭셔리 부동산을 구매하는 사람들과 투자자에게 더 어려워집니다. 상대적으로 그러니까, 어, 비싼 집 그리고 투자하는 사람들한테는 더 조건을 까다롭게 하겠다라는 거죠. 어, 행동에 나서는 전 세계 중앙은행들, 어, 연준 출구 전략 기정사실화. 블룸버그는 한국과 뉴질랜드 중앙은행이 선제적으로 금리 인상 가능성을 시사한 점을 짚기도 했다. 지난주 이주열 한은 총재는, 어, 칠십일 주년 기념사에서 하반기 이후 역점 상황으로 우리 경제가 견실한 회복세를 지속할 것으로 예상된다면 현재 완화적인 통화정책을 향후 적절한 시점부터 질서 있게 정상화해야 된다라고 밝혔다고 합니다. 예, 일 년 당겨진 미 금리 인상, 한국 사 분기 금리 인상 가시권, 미국 연준 이천이십삼 년 말까지 금리 인상 시사, 인상 시기 일 년가량 앞당겨 한은 금통위 다수 인상 필요성 언급, 전문가 열 명 중에 열 명이 연내 인상을 전망했다. 금융업계는 한은의 연내 기준금리 인상이 거의 확실시된 것으로 받아들이고 있다. 올해 칠월, 팔월 금통위 회의에서 금리 인상 소수 의견이 나온 뒤에 시월, 십일월 회의에서 기준금리 인상이 이루어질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온다. 다만 미국의 강해진 경기 회복 신호로 인해 우리나라의 올 하반기 금리 인상령에 대한 무게가 실릴 것이란 전망이다. 어, 그런 뉴스가 나오는 와중에 이런 뉴스가 하나 나옵니다. 오케이저축은행 정기예금 특판 하루만 맡겨도 일 점 칠 퍼센트 주겠다. 야, 이거 되게 좋은데요. 지금 호주 제가 커먼웰스뱅크 영 점 삼오 퍼센트인데 하루만 맡겨도 일 점 칠 퍼센트 준다는데 괜찮네요. 한국의 기준금리 인상 시기를 예상한 건데요. 증권사 뭐 애널리스트 열 명한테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올해 한 십일월 달, 십일월 달, 십일월 달, 사 분기 뭐 십일월 달, 시월 달 이 두 분 빼고는 다 십일월 달 예상을 하고 있네요. 예, 다음은 이제 노르웨이입니다. 노르웨이도 유월 달 통화정책 회의에서 구월 달에 금리 인상, 어, 하겠다라는 강력한 시사를 했고요. 그로 인해 갖고 이천이십삼 년 뭐 끝자락 말까지는 거의 한 다섯 차례 정도 금리 인상이 이루어질 것 같다라고 예상을 하기도 했습니다. 호주에는 또 이 분 빠지면 섭하죠. 어, 웨스트팩은행 호주 이천이십삼 년 일월에 기준금리 인상할 것 예상. 현재 영 점 일 퍼센트인 공식 기준금리는 이천이십삼 년 말까지 영 점 칠오 퍼센트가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을 했네요. 어, 이전 영상, 어, 경제전망에서 보여드렸던 전망치죠. 그러니까 영 점 칠오 퍼센트까지 삼 년물 국채 수익률이 올라갈 거니 호주 중앙은행, 어, 기준금리도 이렇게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예, 요거는 이제 전에도 한번 보여드리긴 했는데 맛배기를 좀 보여드리면 파란색 점은 기준금리가 인상된 거고 빨간색 점은 기준금리가 인하된 겁니다. 그러니까 기준금리가 인상되는 시점에서는 주택가격이 상승률이 이렇게 떨어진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기준금리가 인하가 되니까 주택가격 상승률이 쭉 올라가는 거. 전에도 한번 보여드렸죠. 그러니까 요번에 에프오엠씨가 쏘아 올린, 어, 통화정책 회의에서 매파적인 성향이 지금 다른 나라들한테 어떤 영향을 주고 있는지를, 어, 여러분들이 좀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네 가지, 어, 미국이 쏘아 올린 FOMC 매파적인 성향이, 어, 다른 나라들이나 호주에 깜짝 놀라겠다라는 걸 말씀을 드렸는데요. 현재 같은 경우는 뭐 단기적으로 물가 상승이라든지 이런 대응을 좀 해야 될 것 같고, 장기적으로는 지금 뭐 원자재 가격이 조금 낮아진다든지 뭐 기대 인플레이션이 낮아진다든지 그런 시그널들이 조금 나오고 있어가지고 장기적으로는 다시 이제 성장이 좀 꺾이는 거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그런 거를 좀 잘 대응을 해야 될 것 같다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예, 아무튼 오늘 시청해 주셔서 예, 감사드립니다.